여러분들 가끔 뭐 데이트도 즐겼고 뭔가 얘기를 하는데 썸 타는 것 같은 분위기가 안 나서 이거를 좀 만들고 싶을 때가 있잖아요. 혹은 확인하고 싶을 때가 있잖아. 여러분들 좋아요, 구독 부탁드려요. 오늘도 <laughs> 여러분들 내가 어떤 느낌인지 알겠어. 여러분들이 말하는 아 데이트도 하고 뭐도 하고 이것도 다 하는데 왜 도대체 썸으로 안 될까요? 뭔가 왜 그런 핑크빛이 안 날까요? 하는 분들이 그게 나 뭔지 알겠어. 그게 왜냐면 여러분들이 그렇게 안 만들어 분위기를. 여러분들도 그냥 밥 먹었어? 이거 맛있네 저거 맛있네? 그냥 그런 얘기만 하는 거야. 무슨 느낌인지 알겠어요? 그냥 뭐 우영우 재밌더라. 그리고 우영우 재밌었지. 이런 얘기만 해. 진짜 여러분들 진짜 항상 말하지만 밥을 먹고 영화를 보고 술을 마시고 그렇게 하는 거는 친구랑 다 할 수 있단 말이에요. 남자인 친구랑 다 할 수 있어. 거기서 썸 타는 분위기를 만들려면 제발 이 한마디라도 넣어줘. 아 방금 헤어졌는데 되게 보고 싶네. 아 이 멘트 하나만 넣어줘. 하나만.
이거 잔소리 아니냐고요.
아, 잔소리긴 하지. 잔소리긴 한데, 아, 이거 하나만 넣어줘. 오늘 하루 아무것도 안 했지만, 끝나고 나서 보고 싶는 한마디만 넣어줘. 근데 이건 그걸로 보통 판단을 할 수 있어. 내가 그렇게 보냈는데, 나를 좀 완전 이성적으로 생각을 안 했으면, 맞아. 썸이 끝났지. <laughs> 아니지, 썸도 아니었던 거야. 그거는 썸도 아니었던 거야. 이게 그거 하나로 끝나는 거면 상대는 정말 소소하게 나랑 그냥 밥 먹고 하는 게 즐거웠던 거야. 그냥 그런 분위기를 정말로 만드는 거는 그 만났을 때 예쁘다고 칭찬해주고 오늘따라 기분이 약간 다르다라고 말을 해주고 그런 것들이 기본적으로 필요해. 여러분들이 그냥 그 남사친과 여사친이 밥 먹는 것처럼 밥 먹는 게 아니라 너랑 있는 이 시간이 되게 좋다라는 느낌의 뉘앙스를 하는 게 너무너무 필요하다는 거죠. 만약에 예를 들어 첫 만남 때는 이런 게 좀 민망할 수 있잖아. 한 번 만났는데 어떻게 그 다음날 바로 보고 싶다고 합니까? 민망하죠. 그러면 일단 애프터를 잡아. 근데 애프터가 잘 잡혔어. 그럼 애프터를 잡고 나서부터는 좀 그런 식의 분위기를 만들어도 되는 거야. 그러니까 첫 만남을 하고 애프터 때 고백을 하라는 게 아니고 애프터 때 만나가지고 아 되게 오랜만에 보는 것 같네요. 되게 보고 싶었어요. 이러면서 그달 데이트를 시작을 하는 거야. 이거를 던지서야 그 여자와 남녀가 썸 타는 것처럼 분위기가 흘러간단 말이야. 그리고 나서 애프터가 끝나고 나면은 우리 방금 헤어졌는데 벌써 보고 싶네요. 오늘 잘 들어가요. 즐거웠어요. 이러면서 또 얘기하면 되지. 상대방이 나를 마음에 들어 하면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해줄 테니까. 뭔가 보고 싶다라든지 한 번 더 만나고 싶다라든지 그 다음 어디 갈까요? 라는 게 되게 자연스럽게 이게 연결이 되다 보면은 그게 진짜 이제 썸으로 가는 거죠. 내가 생각했을 때 그 분위기를 만드는 거는 결국 이런 멘트가 있어야 하는 거고 그 멘트가 있었을 때 상대방이 받아주면 그때부터가 이제 썸의 시작인 거야. 여러분들이 그냥 데이트하고 밥 먹고 영화 보고 술 먹었는데 아 뭔가 애매해요 하면 진짜 그냥 애매한 거란 말이야. 그런 게 없으니까 애매한 거야. 썸 타는 사람들은 썸 타는지 알아. 근데 왜 애매하겠어? 안 하니까 애매한 거지. 라고 말씀을 드려봅니다.